발기가 어려울 때 정말 답답하고 자신감이 떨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손바닥 한 곳, 단 이십 초만 지그시 눌러주면 순간적으로 온몸의 활력이 깨어나고 아랫도리에 힘이 팍팍 들어오는 경험을 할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상상만 해도 뭔가 모르게 후끈 달아오르지 않으신가요? 조용히 손바닥 한 곳만 눌렀을 뿐인데 왠지 모를 자신감과 함께 온몸의 활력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혈류가 떨어지기 마련이고 그로 인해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애써 무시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효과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손바닥에 숨겨진 특정 지점을 이십 초만 눌러주는 것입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로 그동안 답답하게 막혀있던 기운이 시원하게 풀리고 아랫배와 하체의 순환이 놀랍도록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손 지압법으로 잠들어 있던 하루의 활력을 되찾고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만끽해 보세요. 결국 우리의 노후 건강과 활기찬 삶은 이처럼 작은 습관 하나에서부터 시작되는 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놀라운 혈자리가 어디인지, 어떻게 지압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눈 크게 뜨고 따라오실 준비 되셨나요? 준비물은 오직 여러분의 손가락뿐입니다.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직접 해보면 그 놀라운 변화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손바닥 지압이라고 해서 그냥 아무데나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가 흐르는 중요한 통로인 경락과 혈자리가 손바닥에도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남성의 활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혈자리들이 손바닥에 숨어 있습니다. 이 혈자리들을 정확히 자극해주면 마치 막혔던 수도관이 뻥 뚫리듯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그 결과 남성성의 상징인 하체의 힘이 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혈자리는 바로 노궁혈입니다. 이 노궁혈은 손바닥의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었을 때 가운데 손가락 끝이 손바닥에 닿는 바로 그 지점이 노궁혈입니다.
찾기 정말 쉽죠? 이 노궁혈은 한의학에서 심장의 열을 다스리고 전신 혈류 순환을 돕는 매우 중요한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우리 몸의 엔진과 같은 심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온몸 구석구석 피를 잘 돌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노궁혈을 하루 세 번, 아침, 저녁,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꾸준히 십 초씩 지그시 눌러주세요. 한 번 누를 때마다 십 초를 세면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좋습니다. 꾸준히 지압하면 할수록 하체의 혈류가 시원하게 활성화되고 마치 잠자고 있던 남성의 에너지가 깨어나는 듯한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혈액순환 개선을 넘어 마치 심장에서부터 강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와 아랫배와 하체로 집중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알려드릴 혈자리는 소부혈입니다. 이 소부혈은 주먹을 쥐었을 때 새끼손가락 끝이 손바닥에 닿는 부위에서 약간 아래쪽에 위치합니다. 이 혈자리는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성기능장애, 예를 들어 여성의 불감증이나 남성의 신경성, 조루 및 발기부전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 되듯 우리의 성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 미치게 됩니다. 이럴 때 소부혈을 자극해주면 스트레스로 경직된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그로 인해 막혔던 기운이 풀리면서 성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압 방법은 이렇습니다. 반대쪽 손의 엄지와 검지로 집게 모양을 만들어 소부혈이 있는 손등과 손바닥이 서로 닿을 것처럼 오 초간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누르는 것을 넘어 깊은 복식 호흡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면서 소부혈을 누르고 숨을 내쉬면서 압력을 풀어주는 것을 반복하면 효과가 훨씬 배가 됩니다. 마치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에너지가 차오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발바닥에 위치한 아주 중요한 혈자리인 용천혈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발바닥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이 용천혈은 우리 몸의 신장 기운을 북돋우는 매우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생명력을 관장하는 기관으로 신장 기능이 좋아지면 피로 해소는 물론 활동성 증가, 그리고 중요한 성욕 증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용천혈을 일 분에서 이 분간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마치 땅에서 솟아나는 샘물처럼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발을 따뜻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용천혈을 자극하면 그 효과가 더욱 커지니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한 후에 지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우리 몸 전체의 균형과 하체의 활력을 위한 몇 가지 혈자리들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관원혈입니다. 이 혈자리는 배꼽 아래 약 삼십사 손가락 너비만큼 아래에 위치합니다. 관원혈은 생식기와 관련된 기운을 조절하고 하복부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남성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손바닥으로 관원혈 부위를 부드럽게 문지르거나 손가락으로 지그시 지압하면 허리와 생식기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 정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발기부전, 조루, 유정, 전립선비대 등 남성들이 겪는 다양한 고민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신수혈입니다. 허리 뒤쪽, 척추 양옆에 위치하며 신장의 에너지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누르며 지압하거나 따뜻한 찜질팩으로 이 부위를 자극해주면 좋습니다. 마치 몸의 척추를 따라 에너지가 위아래로 순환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십 초 혹은 일 분 정도의 짧은 시간을 투자하여 여러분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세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지압법들이 일반적인 지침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지속적인 건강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압법들은 어디까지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보조하고 잠재된 활력을 깨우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지 의학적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꾸준히 실천하면서 필요한 경우 언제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남성의 활력을 위한 추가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추는 수승화강 원리를 아시나요? 차가운 기운은 위로, 뜨거운 기운은 아래로 향하게 하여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반신욕이나 족욕을 통해 하반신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편안하게 쉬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또한 생활습관 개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호박씨, 마늘, 꿀과 같은 강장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고 걷기, 스쿼트, 케겔 운동과 같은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케겔 운동은 골반저근을 강화하여 성기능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성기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운동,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이렇게 손바닥의 작은 지압에서부터 시작하여 올바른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 관리까지 병행한다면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삶은 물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 또한 다시 불타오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부터 당장 손바닥의 노궁혈을 이십 초간 지그시 눌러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활기찬 내일을 응원합니다.